안녕하십니까. 동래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원선생입니다. 한 주의 이슈를 정리하여 여러분께 다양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보육 뉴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둘째 주 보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가정양육 지원 사업 프로그램 이용 안내입니다. 부산광역시 내 영유아 가정을 대상으로 현재 요리, 미술, 발레, 체육, 감각, 언어 프로그램 등이 진행되고 있으며 오월, 유월 프로그램 신청 기간은 사월 십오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시작되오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공통부모 교육입니다. 멋진 아이를 주제로 클로버 부모 교육이 이십칠일, 이십팔일 총 이 회기로 걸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월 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될 예정인데요. 어, 신청률이 매우 높아서 조기 마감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은 자체 부모 교육입니다. 유아 성교육을 주제로 취약점 부모 교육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사월 팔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총 백 명을 모집 중이니 이 또한 조기 마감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다음은 어린이집 지원 사업입니다. 다가오는 십오일 십육 시부터 십구 시까지 제사 차 표준보육과정 해설서 연수가 있습니다. 진행해 주실 강사님은 부산동아대학교 최은주 교수님이시며 비대면 줌을 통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바로 그 다음 날인 십육일 재무회계 견학이 있을 예정이며 동래 꿈에 그린 어린이집 김정화 원장님이 강사님으로 초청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센터 채용 관련 이슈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팔일까지 행정매니저 관리자 채용이 이루어졌으며 최종 한 명이 채용되었습니다. 대체조리사 채용건으로 사월 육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추가 모집 중에 있으며 한 분만 모집하고 있어 지원율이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까지 사월 둘째 주 보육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